다시 누구를 바라고 살겠느냐. 어머님은 말씀을 마치자 통곡을 했다. 유신은 어머님께 사죄하여 맹세하고 다시는 천관의 집 문 앞으로 지나지 아니했다. 하루는 유신이 술이 취하여 집으로 돌아오는데 유신의 말은 버릇이 되어 천관의 집으로 들어갔다. 천관은 한편으로 반갑고 한편으로 원망했다. 눈물을 글썽거려 유신을 맞이했다. 유신은 술이 깬 후에 뉘우치는 생각이 간절했다. 타고 갔던 말의목을 베고 안장을 버리고 돌아갔다. 천관은 원사 한 곡을 지어 전하니 천관사는 곧